베스트 일레븐 살펴보겠습니다. 송범근 골키퍼, 사삼삼 포메이션을 들고 나왔습니다. 김태현, 김영빈, 홍정호, 김태환. 허리에는 김진규, 감보아 이영재 선수가 준비하고 있고요. 최전방에 송민규, 티아고, 전진우 선수입니다. 자, 원정을 떠나온 대전의 선수들 살펴보겠습니다. 이준석 골키퍼, 사사이 포메이션 네 명의 수비수의 김진야, 김민덕, 하창래, 강윤성. 그 위에는 서진수, 김봉수, 이순민, 주앙 빅토르. 최전방에 마사와 유강현 선수가 준비합니다. 감보아가 빌드업에 관여를 해주고 있고요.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어, 잘 들어왔어요. 자, 김태환.
김태환입니다. 김태환. 자, 끌고 올라가는 김태환. 김태환 가운데로 내줬는데요. 중간에 끊기면서 뒤에 잡았어요.
오, 자, 살아있어요.
네, 슛!
가도!
맞고 굴절돼 나갔습니다.
박스 중앙 쪽에 자리 잡던 김진규. 자, 김진규 선수의 슈팅이 수비 맞고 굴절되면서 그대로 코너킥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 장면에서 기회를 바로 잡아내면서 오른발로 강하게 한번 첫 슈팅을 때려봤었던 김진규였습니다. 자, 다시 올릴 준비하고 있는 이영재. 자, 이영재 올려줬, 바로 내줬습니다. 다시 한번 돌려봤고요. 올려줬습니다. 반대쪽 길게 헤더.
어, 뒤쪽 있어요.
자, 박스 안쪽 달려가서 슛!
자, 김진규.
자, 크게 빗맞아버리면서 벗어나버렸습니다.
네.
한 번에 길게 뒷공간 쪽으로 조금 짧았고요. 머리로 끌어냈던 대전이었습니다. 이순민 크게 돌아서면서 앞으로 짧게 주고받고 빠져나오는 대전이고요.
어, 좋아요. 잘 돌려놨어요. 이승민.
찔러 넣어줬어요.
빨리 받고요. 자, 유강현, 유강현.
자, 앞으로 그대로 유강현. 유강현 올려줬어요.
자, 빅토르 있어요. 빅토르.
반대쪽. 자, 빅토르 잡았어요.
자, 빅토르. 자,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자, 몸으로 육탄 방어를 보여주면서 이제는 전북이 끌고 올라옵니다.
자, 이제 빠르게 역습 나가고 있는 전북.
전북이 올라옵니다.
자, 김진규.
자, 오른쪽에서 김진규. 김진규 바로 올려줬어요.
자, 크로스 올라왔어요.
헤더! 자, 골문을 외면해버렸습니다.
네, 대전의 공격이 왼쪽 측면에서 날카로운 크로스가 빅토르에게 연결이 될까요? 유강현의 크로스 아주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태현을 지나쳐서 빅토르 선수가 자, 첫 터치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아, 그러네요.
슈팅 때리지 못했고요.
예.
자, 슈팅 각도를 만들어내고 쳤는데 아, 김태현 선수가 빠르게 블록에 성공했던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역습을 가져왔던 전북이에요.
네, 김진규의 크로스, 전진우 선수가 머리가 돌려놓는다는 게 예, 벗어났네요.
아, 그렇습니다.
왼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일순간 전진우 선수 놓치면 그대로 실점과 연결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다 한 번에 오른쪽으로 길게 찔러 넣어줬지만 태클을 통해서 막아냈고요. 자, 하지만 태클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볼이 연결되는 과정 속에서 커버 플레이를 나왔던 김영빈 선수가 자, 아, 여기서 예,
아하, 제공권이 있는 하창래 역시 박스 안에서 준비하고 있는 대전입니다.
자, 짧게 올려줬습니다.
어, 돌렸어요.
아, 순간적으로 하창래가 돌려놓으면서 위협을 가해봤습니다.
네, 정확한 킥이 연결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머리로 니어 포스트를 겨냥하긴 했지만 골문 옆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살짝 빠져나오면서 머리로 자, 두 선수가 강하게 압박을 펼치면서 막아보려고 했는데요. 자, 넘어섰어요.
오, 돌파됐어요. 김영빈.
돌파에 나옵니다. 가운데로 슛!
오!
벗어나버립니다. 티아고.
어, 예.
자, 좁은 공에서 순간적으로 빠져나오면서 그대로 몰고 들어갔던 김영빈.
네, 어, 지금 크로스 상당히 좋았고요. 자, 들어가던 티아고 선수가 가까운 니어 포스트를 겨냥했는데, 자, 살짝 빗나갔네요.
아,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대전 머리로 치고 들어가는 유강현입니다.
어, 좋아요. 유강현 빠져나오고요.
유강현. 자, 왼쪽에서 유강현 제껴냈고요.
어, 돌파됐어요. 유강현.
왼발 크로스 낮게 올렸고요.
오!
골문 앞쪽 급하게 걷어냈습니다.
아, 왼쪽에서 유강현 선수가 솔로 플레이 후 돌파 이후에 끊어 들어갔던 마사의 발끝에 걸리진 않았지만, 자, 맞고 굴절되면서 마사가 경합을 펼쳤고요.
어, 예. 김태환 오른쪽 뒷공간 일단 머리로 연결을 해냈고요. 전진우 주고 앞쪽에서 이영재 왼발!
오, 이영재!
기습적인 왼발 슈팅을 보여준 이영재입니다.
네, 전진우 패스 받자마자 왼발로서 중거리 슈팅 한 차례 가져갔던 이영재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직선 패스 받자마자 수비가 한 발 떨어지니까 계속해서 이 김영빈을 좀 끌어낼 수 있는 하프 스페이스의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수비하는 과정에서 뒤에서 좀 강하게 밀려 넘어지는 장면이 보였는데요. 감보아 선수의 파울이 네, 바로 선언됐습니다.
네, 조금 아, 의, 의지가 있기는 했지만 좀 무리한 동작이 좀 나왔습니다.
그렇죠. 자, 최근 리그에서 두 골 연속, 두 경기 연속 골을 기록하고 있는 주앙 빅토르. 오늘은 프리킥 전담 키커로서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올려줬어요.
어, 뒤쪽에 있고요.
골 앞쪽! 걷어내는 송범근.
어, 주앙 빅토르의 날카로운 킥이 장내 선수가 뒤쪽에서 다시 한번 머리로서 바운드를 시키는 슈팅을 가져갔지만 송범근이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먼 쪽에 하창래의 이마에 맞춰봤는데요.
네.
직접 하프라인 넘어선 하창래가 쭉 찔러 넣어줬습니다. 자, 뒤에서 그대로 올라와요.
오, 자, 빅토르, 빅토르.
주앙 빅토르, 주앙 빅토르 가운데 쪽.
자, 빅토르 돌파됐어요, 빅토르.
자, 여기서 야, 혼자 상황, 혼자 상황 그대로 송범근이 공을 감싸안습니다.
저 살아있고요. 아, 저 주앙 빅토르가 볼을 끊어낸 이후에 전진 드리블 속에서의 낮고 빠른 크로스.
네.
자, 안쪽에서 경합 과정이 있었지만 송범근이 위기를 넘겼고요.
자, 그리고 전진우 뒤에서 이영재가 받쳐줍니다.
아, 전환 패스 좋았습니다.
반대쪽 길게 넘겨내면서 방향을 바꿔봤던 전북.
자, 터치라인 부근에서의 짧은 패스 연결. 일단 그대로 경기가 진행되고 있고 박스 안쪽으로. 자, 뒤에서 티아고, 티아고!
어, 자, 티아고 열렸어요. 티아고! 티아고!
자, 몸을 던져 하창래가 티아고를 막았습니다.
네. 티아고. 자, 김진규의 크로스 얻어낸다는 게 티아고 발끝에 딱 리턴 패스가 됐고요.
아, 예.
아, 이 회심의 슈팅을 자, 하창래 선수가 빠르게 태클로서 슈퍼 태클을 실점 위기를 벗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대전이 빅토르가 볼을 꺼내내고 빠르게 전진 이후에 크로스였고요.
자, 그리고 이 골문 앞에서 홍정호 그리고 유강현, 김영빈까지 달려들었고요.
네. 자, 반대 김태현 있는데요.
자, 가운데에서 돌아서면서 앞쪽으로 이어줬고요. 좁은 공간 그대로 뛰어가면서 슛!
어, 열렸어요. 김진규!
김진규! 자, 시도해봅니다.
예, 여기서 직선 패스, 삼자 패스 리턴 냈고 수비 밸런스를 깨놓고 난 뒤에 가까운 포스트에 아, 이 강력한 슈팅이 골문 옆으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그 중에 멀티 실점이 지금 다섯 번이나 되는 대전입니다.
네.
자, 적극 올라오면서 올려줬어요.
어, 돌파되고 올라왔어요.
반대쪽!
있어요.
자, 골문 앞에서 마무리가 되지 않았던 티아고였고.
네.
자, 다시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돌파해서 크로스가 올라왔고요. 자, 이게 지금 뒤쪽으로 좀 흐르다 보니까 앞쪽에 선수가 클리어하는 장면으로 놓고 보고 살짝 준비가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렇습니다.
예.
하창래를 살짝 지나갔던 공 티아고에게 오긴 했습니다. 파뇨 선수를 티아고 대신해서 투입시키고 있습니다.
네, 결국 이제 최전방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보고 첫 번째 교체 카드로 티아고를 아웃시키고 꼼파냐가 투입이 되고 있는 전북입니다.
그렇습니다. 가운데로 내줬고요.
어, 잘 돌았고요.
자꾸 돌아서는 과정. 끝까지 돌아서지는 못했습니다. 자, 간격을 좁혀가면서 뒤로 내줬고요.
자, 지금 박스 안에 하창래와 콤파뇨의 자리 다툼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어, 그렇습니다. 원거리 슛! 맞고 골절! 박스 안에 머물러 있는 공인데요. 일단은 골라인 앞에서 앞으로 살짝 넘겨줬습니다.
어, 좋은 패스 잘 살려놨고요.
자, 그리고 스피드를 높이면서 빠르게 넘어가고 있는 강윤성. 자, 가운데 쪽에서 마사입니다.
어, 마사 돌아섰어요.
마사.
마사.
마사. 자, 살짝 내줬지만 전북의 수비가 간단하게 막아섭니다.
네, 확실하게 누구에게 줘야 되는지 정해지지 않는 예, 패스 미스가 한 차례 나왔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전진우가 오른쪽으로 열어내면서 공격을 이끌어 가보려는 전북입니다. 자, 좌우를 살피면서 다시금 대전의 빈틈을 찾아보고 있는 전북.
네, 전북도 뭐 빠르게 공격 나서진 않아요.
그러네요.
빠른 역습보다는 지공을 통해서 일단 전체적인 공격의 흐름을 잡아가고 있는 전북입니다.
아, 공간 열렸던 김영빈이고요.
자, 김영빈이 높게 올라와서 가운데 내줬어요. 슛!
어, 이영재 막았어요.
막았어요. 세컨볼! 일단 멀리 걷어내는 강윤성.
아, 지금도 김영빈의 패스를 이영재의 왼발 슈팅이 한 차례 뿜어져 나왔고요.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내줬습니다. 올라왔어요. 박스 안쪽으로.
어, 뒤쪽에 있어요.
자, 일단 뒤쪽으로 넘어왔고요.
어, 전진우.
전진우, 김진규, 김태현 왼발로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펀치.
계속해서 지금 몰아붙이고 있는 전북이고요.
아, 그렇습니다. 자, 먼 거리에서 북쪽 올려줬습니다.
어, 감보아 그렇죠.
헤더! 자, 박스에서 몸을 던져내면서 전진우의 머리에 맞춰봅니다.
네, 감보아 선수가 전진을 겨냥한 얼리 크로스 들어가면서 머리로 맞춰냈지만, 자, 수비 사이사이에서 자리 잡던 전진을 겨냥한 이 얼리 크로스 상당히 좋았고요.
예, 그렇죠.
아, 다이빙 하면서까지 머리를 맞춰냈지만 벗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훨씬 좀 앞선 상황이었었는데요. 박스 안쪽에서 하창래와 콤파뇨 선수 간의 자리 다툼을 다시 돌려보고 있습니다.
네, 자, 페널티킥 여부에 대한 박스 안에서의 경합을 살펴보고 있는 김종혁 주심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돌아나가는 콤파뇨를 하창래 뭐 절대 놓칠 수 없다는 그런 의지가 보이긴 했는데,
예, 자, 허리에 두고 손을 어느 정도 끼는 거는 가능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손으로 좀 잡아채는 장면들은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아하, 그렇죠. 그래서 이 장면을 지금 김종혁 주심이 on-field review를 통해서 어, 다시금 돌려보고 있습니다.
예,
자, 판단을 내린 김종혁 주심. 자, 박스 안쪽의 상황이기 때문에 더욱더 신중하게 바라봤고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자, 하창래 파울로 페널티킥이 선언됐습니다.
네, 결국 굉장히 좀 두 손으로 감아지면서 좀 무리하게 잡아끄는 동작은 분명히 있었단 말이에요.
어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on-field review 끝에 하창래 홀딩 파울로 전북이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곧장 콤파뇨 선수가 페널티킥을 준비하고 있고, 자, 하창래 선수는 뭔가 좀 억울한 표정으로 김종혁 주심에게 계속해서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네, 허리에 어느 정도 손을 감으면서 견제를 할 수는 있지만 지금은 두 손으로 완전히 콤파뇨 선수를 잡아 넘어뜨리면서 on-field review 끝에 페널티킥 선언이 되고 있네요.
음,
자, 특이하게 양쪽 측면 사이드에 김진규와 송민규도 자리 잡고 있고요.
그러네요. 콤파뇨 갑니다.
자, 콤파뇨, 콤파뇨!
콤파뇨!
콤파뇨의 시즌 열두 번째 골, 오늘 경기의 선제골입니다. 일 대 영 전북이 앞서 나갑니다.
네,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낸 페널티킥을 가볍게 인사이드로 이준석 골키퍼를 속여내면서 시즌 열두 번째 골에 성공을 하고 있는 콤파뇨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전을 상대로 리드를 가져갈 수 있게 된 어, 전북이 되겠고요.
네, 골키퍼의 움직임까지 마지막까지 확인을 하면서 그대로 득점과 연결을 시키고 있는 콤파뇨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골키퍼도 완전히 속여내면서 왼쪽을 그대로 뚫어냈었던 콤파뇨.
네, 마지막 볼에 대한 터치가 이루어질 때만 볼에 대한 시선을 뒀고요. 그 이전에는 계속해서 이준석 골키퍼의 움직임까지 확인하면서 득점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포획 감독이 콤파뇨를 투입시키면서 이 박스 안쪽에서의 부담감을 대전 수비에게 줬던 것이 또 유효하게 됐습니다.
네, 그동안 티아고를 잘 잡아냈던 하창래 선수가
김진야, 마사, 유강현 선수를 벤치로 불러줬고 대신해서 이명재, 주민규, 에르난데스가 들어온 대전입니다.
네, 이명재 선수가 이제 왼쪽 김진야 선수가 자리 잡던 왼쪽 측면에 자리 잡게 되겠고요.
네. 박스 안에 들어와 있는 주앙 빅토르 앞에 수비 두 명, 주앙 빅토르 크로스!
어, 자, 빅토르 올라왔어요.
주민규가 손번거리 순간 공을 쳐냈습니다.
네, 확실하게 지금 좀 민첩하네요.
아, 예.
각도에 벗어날 수 있는 터치 후에 날카로운 크로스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권창훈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 전북입니다.
네, 들어가게 되면 어떤 역할을 맡길지에 대한 부분을 얘기한 것 같아요.
네, 에르난데스 슬쩍 꺾어 넘겨줬어요. 그리고 크로스 헤더!
오, 자, 올라왔어요, 있어요.
자, 주앙 빅토르가 머리로 또 한번 위협적인 장면을 만듭니다.
네. 자, 서진수에게 패스가 연결이 됐고요.
네,
서진수의 크로스를 중앙에 자리 잡던 주앙 빅토르가 끊어들으면서 머리로 맞춰봤습니다.
그렇습니다.
돌파에 능한 선수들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봉수 올려줬어요. 그대로 헤더!
어, 있어요!
달려들면서 머리로 맞춰봤지만
적절하게 침투했던 서진수의 머리를 겨냥했고요.
아, 예.
아, 마지막에 확실한 찬, 이게 슈팅인지 패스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자, 마지막 슈팅에 있어서의 자신감이 떨어졌던 슈팅이 한 차례 연결이 됐습니다.
음. 또 반대쪽에는 주민규도 함께 올라가고 있었던 상황이 자기의 교체 카드로 또 김문환까지 준비를 시킵니다.
네.
자, 몰고 들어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른발 슛!
오, 자, 열렸어요.
서진수 이번엔 오른발로 한번 노려봅니다.
네, 지금은 이제 조금씩 공간이 벌어지기 시작했고 서진 선수가
자, 연이어서 슛을 가져가 보고 있는 서진수.
네, 빠르게 플레이를 진행했던 대전.
어, 그렇죠.
아, 서진수 선수가 어, 스텝 자체를 좀 짧게 가져가다 보니까
네. 자, 김문환이 교체 투입이 됩니다.
네, 지금 전북 선수도 주앙 빅토르 선수의 발을 뻗으면 치는 걸 알고 있거든요.
아, 예. 김봉수 올려주지만 맞고 맞고 굴절돼서 골라인 밖으로.
자, 그리고 이어지는 대전의 오른쪽 코너킥이 되겠고요.
네, 다섯 번째 교체 카드로 일단 김한서 선수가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유이십이 자원인 김한서 선수가 서진수 선수를 대신해서 들어옵니다.
네.
오늘 경기 대전의 마지막 교체 카드. 자, 계속해서 많은 슈팅을 좀 가져가 봤던 서진수 선수 물러나면서 허벅지 뒤쪽도 좀 매만지는 모습이었고요.
네, 홍정호 선수는 주저앉으면서 벤치에 안 된다는 사인을 일단 보냈고요.
아하, 그렇군요.
주고요.
그렇죠.
네, 자, 이 장면에서 큰 경합 없이 스스로가 일단 그라운드에 주저앉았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박스 안쪽에서 스스로 지금 주저앉았던,
올라와야죠. 센터백도 그대로 좀 머물러 있습니다.
네, 김문환. 자, 크로스 붙여줬어요.
어, 올라왔어요.
헤더. 그리고 공을 밀어내지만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어, 에르난데스, 에르난데스 골대!
골대! 골대 맞고! 골대 맞고 벗어납니다.
네, 크로스가 세컨 볼에서 박스에 자리 잡던 에르난데스.
자, 얼리 크로스를 보여줬었고 이 흘러나갔던 이 공.
네, 감보아가 고내는데 하는 게 에르난데스의 오른발에 걸렸고요.
아, 그렇습니다.
자, 기가 막힌 감아차는 슈팅이었는데 송범근을 지나쳤지만 골대가 대전의 동점골을 네, 기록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황선홍 감독도 너무나도 아쉬워했었던 지금의 이 장면.
아, 이영재와 함께 전진우 선수도 교체 아웃이 되고 있고요.
네, 전진우와 이영재를 대신해서 한국영과 또 이승우 선수가 들어왔고요. 오른쪽에 기회를 엿보고 있는 대전. 김한서, 주앙 빅토르.
네, 주민규가 자리 잡고 있고요. 다시 한번 연결됐습니다.
자, 김한서 올려줬어요.
김한서의 크로스.
직접!
오!
자, 송범근 맞고 뒤로 넘어갑니다.
네, 상당히 많은 추가 시간이 주어지고 있고요.
아, 예.
오, 이 슈, 거의 슈터링 느낌의 크로스를 자, 자칫하면 그대로 좀 자책골과도 좀 연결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어, 그러네요. 타면서 공을 걷어냈고요. 그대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북과 대전의 시즌 세 번째 맞대결, 전북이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조기 우승을 향한 그 행보를 계속 이어갑니다.
네, 올 시즌 대전과의 맞대결에서도 단 한 차례 패배 없이 이번 경기에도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승 일무의 우위를 나타내게 됐고요.
네.